훈훈한 자연과 문화가 흐르는 충남의 품에
중도일보사와 충청남도가.
그대로 계세요. 그래서 제일 회 백제 숨결 찾기 이 박 삼 일 동안 백제 숨결 가자 자동차 투어를 쭉.
어, 이번에는 가장 이제 고가 부르시는 분한테 드릴게요. 자, 불러주세요. 잠깐 이만 원! 어, 학생 이만 원. 자, 이쪽으로 가서 계산해.
아, 너무 좋아요. 홍성하면 유명해서 먹고 싶었는데 오늘 먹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뻐요.
만 구천 원에 받았습니다. 아, 힘들어요. <laughs> 목 쉬었어요.
지금 마지막에 됐습니다. 마지막에. 완전 대박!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사실 지금까지는 막 활성화가 안 됐어요. 오늘처럼 인기 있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누구네 집이야, 여기?
네?
누구네 집이에요, 여기?
야, 이거 네가 찍어. 저요.
어?
박나연이라는 애 집이에요.
여기 집, 집 지니까 어때?
혹시 지금 재밌어요.
어?
저요. 뉴스에 나와요?
어? 계속 살 거야, 여기서?
네.
네.
뉴스에 나와요?
언제까지 살 거야? 언제까지?
네, 백 년 후까지요. 근데 뉴스에 나와요?
어.
오케이.
어.
야.
아, 솔직히 저는 와보니까 어제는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저희들은 경상도에 있잖아요. 네. 그럼 항상 경주로 가요. 경주박물관. 그런데 이쪽에 올 일이 없어요. 근데 이런 기회가 아니면은 우리 같은 사람 뭐 책에서나 보지 못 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런 캠페인을 만들어 가지고 외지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것도, 저 오늘은 요번에는 애들보다 저희들 공부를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도 찍어주시고요. 저는
처음이죠. 예, 이번 기회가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많이 홍보 좀 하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한테도 꼭 가서 얘기할 겁니다.
어, 아까 백제 문화단지? 예, 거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지도 않았던 거를 그냥 이렇게 리드해 주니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